자, 오늘은 어딜 간다고?
뭐라?
아이, 아이, Mission Bay로 갑니다.
Mission Bay.
오늘은 city에 있는 Mission Bay로 출발. 오, 잘 나간다. 오, 저게 뭐가 있나? 저 안에 기어가?
뭔가?
그렇게 잘 나가? 신기하네. 우와, 여기서 바라보는 데본포트와 city. 안녕. 안녕. <laughs> 아, 드디어 Mission Bay에 왔습니다. 저도 여기는 처음에, 처음으로 와요. 여기를 오려고 세 번이나 시도했는데 길을 잘못 들어서 세 번이나 집으로 돌아가서 진우가 다시는 안 온다고 했던 곳입니다. 분수도 예쁘네. 근데 오늘도 하루 종일 비 예보가 있어서 날씨도 춥고 진우가 얇게 입고 왔는데 큰일이네. 와, 지금 요렇게 보이는 이 나무들이 다 크리스마스 나무라고 포후투카와 나무예요. 뉴질랜드 나무. 이게 겨울 되면, 크리스마스 시즌 되면, 아, 여름이지. 빨갛게 꽃이 펴요. 빨갛게. 어?
오리발이야. 오리, 오리야, 뭐, 오리바인가?
예? 넌 오리니, 비둘기니, <laughs> 갈매기니.
발 보니까는
자, 우리는 지금 둘러보다가 너무 추워서 컵, 모닝커피를 한 잔 마시러 가고 있습니다. 여기가 유명한 아이스크림 가게래. 일 층. 이따가 아이스크림도 하나 먹을 거예요. 네, Mission Bay 카페를 갈까? 인기 많아 보이는 것 같은 카페에 들어왔습니다. 어, thank you. 음, 이거 맛있겠다. 오렌지 케이크. 보세요.
먹어봅시다.
어때? 괜찮아?
맛있어.
괜찮아?
시티 언니 거기 좀 맛있는 데로 먹으러 가요. 저것도 되게 멋지다.
어, 이거 봐.
봐봐, 유진아.
이야, 이건 진짜 크다, 이 나무.
하나다. 이제 멀리서 찍어줘. 여기 봐.
거기 가봐. 크기를 좀 비교해보게. <clears throat>
올리면 안 되겠다.
하나. 이게 다 뿌리를 이렇게 또 가지에서 뿌리가 내린 거야.
여기 진짜 이거 봐. 어.
굵기 봐. 너 가, 거기 가 있어봐. 얼마나 굵은가 보여주게. 그치? 엄청 굵은 거야. 자, 이렇게 갑시다.
네.
음, 사진에는 꽃이 만발했었는데 지금
하늘이 파라면 진짜 너무 이쁘겠다.
어, 사진, 사진이 어둡네. 아쉽네. 날씨가. 야, 여기 꽃 있었으면 너무 예뻤겠다.
그래.
어. <laughs> 귀여워.
우야.
조윤서가 고독을 즐기고 있습니다. 맨날 아들 둘에 남편, 총 아들 셋 있는 집에서 복작복작대다. 얼마만에 여유야. 우리 남여사도
여기다가 딱 집 하나 짓고
엄마 아빠 라이드 하냐고 고생 많이 하고 이제 와가지고 힐링합니다.
야, 너무 좋아.
그냥 바다만 봐도 좋대.
집 하나.
나무만 봐도 좋대. 와, 정말 사진에 다 안 담기는 view. 너무 좋네. 저기 데번포트도 보이고 타카푸나도 보이고. 아, 이 너무 예쁜. 이런 길이 너무 예뻐. Mission Bay 산책길.
음. 자, 여기 Mission Bay에서 유명한 와플 아이스크림입니다.
음, 어때? 음, 맛있어.
음, 맛있지?
음.
우리 로빈슨 파크에 잠깐 들렸어요. 알버트 파크인 줄 알았더니 로빈슨 파크였어. 여기에 어마무시한 나무가 있어서 보여주러 왔습니다. 제가 보여주고 싶었던 나무.
멋있다, 근데. 되게 멋있다, 나무가.
어.
야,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.
저게 하나.
그러니까.
어마무시한 나무. 이게 다 하나야. 근데 갑자기 비가 내려. 이게 카메라에도 한 프레임으로 안 잡혀.
멋있다, 이거 너무.
어.
이거 봐봐. 너무 멋있어. 어, 예.
진짜. 어, 이게 다
야, 이, 야.
엄청나지.
이럴 수가 있구나.
이럴 수가. 비 더 많이 와.
빨리 와. 어머, 이거 한국말이야.
응.
눈물이 난다.
어.
이 길을 걸으면 그 사람 손길이 자꾸 생각이 난다.
한국 참전 용사에서 이제 만들어준 거야, 이거. 한국. 어.
맹동이잖아.
붙잡지 못하고 가슴만 떨었지. 내 아름답던 사람아, 사랑이란 게 참 쓰린 거더라. 잡으려 할수록.